안녕하세요. 마미인거리입니다. 오늘은 닭가슴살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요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근육 키우려고 해서 닭가슴살 자주 시켜서 간단한 요리합니다. 저랑 닭가슴살 좋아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. 이번에는 채우닭 시켰는데 맛은 아주 좋고 닭은 너무 부드러워서 추천하고 싶습니다. 맛 세 가지 있는데 오리지널 칠리 black pepper입니다. 냉동고 정류 없이 박스째 보관 가능합니다. 휴대가 간편합니다. 행동, 렌지로 리지가 없어도 쭉쭉 먹어도 매우 맛있습니다. 백 퍼센트 국내산 생 닭가슴살이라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맵지 않은 맛도 있고 매운맛도 있습니다. 먼저 간단한 아침 요리 준비했습니다. 시간이 없는 바쁜 아침에 이렇게 만들면 맛있고 빠릅니다. 후라이팬 이용할 조리입니다. 베이글에 크림치즈랑 닭가슴살 넣을게요. 이렇게 간단한 아침을 빠르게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. 점심때 건강한 단백질 샐러드 먹으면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위에 아몬드랑 드레싱 넣으면 더 맛있을 겁니다. 페퍼 맛 닭가슴살 쓰고 맥주 안주 에어프라이어로 할 겁니다. 간이 이미 있어서 따로 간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칠 분 후에 완성! 이 맛은 좀 매운데 많이 짜지 않아서 건강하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. 시원한 맥주랑 맛있는 안주로 됩니다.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